네가 원투를 치봐.
One, two,
서서 빡, 빡. 그럼 네가 멀리 도망을 가.
뭐야?
멀리 도망을 가라고. One, two, two. 그 다음에 마무리는 항상 팽팽, two, one, one, two, one, 어퍼, 어퍼, 후, 후. 서서 빠박 멀다. 자, 준비. 내가 원투 친다.
무슨? 빠, 빠, 에?
바디. 선수보고 옆구리가 탁 치고 쳐야지.
그야, 거기,
옆구리 치고, 빠는 옆구리, 빡은 코.
빠, 하고,
그래, 어. 그리고 내가 멀리 떨어지면.
모르겠어.
그렇지, 어. 옳지.
아, 그 다음에, 팽, 팽.
그 다음에, 팽팽, 어, 똑같이.
똑같이,
응. 옳지.
그 다음에, 어퍼, 어퍼, 훅, 아니, 훅, 훅, 팽, 팽.
응. 응. 그렇지.